아, 어, 인물별 성경 연구 오늘 이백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아, 지금까지는 주로 구약의 인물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아, 그리고 또 구약과 신약을 망라해서 사람의 이름은 나타나 있지 않지만은 아, 아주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그러한 무명의 인물들에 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신구약에 나타난 여인들 아, 오십 명에 대해서 우리가 아, 살펴보았습니다. 아, 그래서 아, 이제 오늘부터는 아, 인물을 연구함에 있어서 신약의 인물, 그러니까 여성들은 다 이렇게 살펴봤기 때문에 신약에 나오는 남자들에 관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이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 마태복음부터 시작해서 이 나오는 남자들, 성경의 신약의 남자들에 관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요셉에 관해서 살펴봅니다. 우리가 보통 요셉이라 이렇게 하게 되면 누구를 생각합니까? 구약의 요셉을 생각합니다. 구약의 요셉을 생각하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한 팔 퍼센트 정도가 아마도 제 생각하기에 예수님의 아버지의 이름도 아마 요셉이었지, 가난한 목수 요셉이었지, 이렇게 생각할 거고요. 이제 몇 프로 남았습니까? 이 퍼센트 남았는데 이 이 퍼센트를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아주 훌륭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어떤 요셉을 생각하는가 하면은 아리마대 요셉을 생각합니다. 요셉을 생각할 때에 아리마대 요셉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아주 성경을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숨은 제자였고, 예수님께서 장례를 치렀을 때에 담대하게 빌라도 앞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이렇게 해서 시체를 받아와서 장사를 지낸 그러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의 이름을 지을 때 요셉이라고 그렇게 짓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요셉이라고 요즘은 호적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요셉이라고 그대로.
어, 그런데 이전에는 어, 한자가 아니면 어, 이 그 이름으로 어, 등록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 옛날 분들은 요셉을 어떻게 표기하는가 하면 요섭이라 이렇게 했어요. 요섭. 예. 사무엘은 삼열 이렇게, 예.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섭이라고 이름 짓고 요셉이라고 예, 읽는 거죠. 호적에는 요섭으로 되어 있고 읽기는 요셉으로 예, 예, 이제 서로 부르고 하죠. 그러니까 아, 자기의 아들의 이름을, 자녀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짓는 사람도 구십 퍼센트는 다 그 구약의 꿈의 사람, 총리가 된 예, 그 요셉을 생각합니다. 가난한 어, 목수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을 생각하고 어, 자녀의 이름을 어, 요셉이라고 짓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어, 생각해서 아리마대 요셉을 생각해서 어, 자기 아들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어, 짓는 그런 사람은 아마 거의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어, 외국이나 어, 우리나라나 어, 요셉이라고 생각할 때는 대부분 다 구약의 요셉을 생각하지 신약의 요셉, 예수님의 아버지를 생각하지 않는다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요셉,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에 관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 지금 마태복음 일 장의 상황은 어, 이 요셉은 마리아라고 하는 처녀와 약혼한 사이였습니다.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약혼했다라고 이렇게 해도 남편이라 아내라 아, 이렇게 인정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냥 혼인하기로 약속한 그런 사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약혼했다 이렇게 하면 결혼식을 치르지 않아도 아내라고 부르고 남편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것은 아마 우리나라보다 유대인들은 어떤 약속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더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도 수천 년에 걸쳐서 무엇으로 묶여져 있습니까? 약속으로, 언약으로 묶여져 있잖아요.
아담과 맺은 언약, 노아와 맺은 언약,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예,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 예, 시내산에서 모세와 맺은 언약, 이렇게 해서 언약으로 묶여져 있기 때문에 예, 이 일반 생활 가운데도 결혼하기로 약속했으면 이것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약혼하면 이미 같이 뭐 동거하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은 아내요 남편으로 인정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마리아와 결혼하여 동거하기도 전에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 마리아의 배가 점점 불러오고 마리아가 임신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습니까? 이거는 뭐 대단히 큰 문제가 생긴 거죠. 예. 예. 이 문제가 생긴 겁니다. 어, 요셉은 이 사실을 알고 매우 당황스럽고 매우 고통스러웠다라고 하는 말이죠. 어, 자기가 어, 동거하고 어, 그렇게 하지도 않았는데 임신했다라고 하면 요셉의 처음 생각은 뭔가 하면, 아, 이 마리아가 자기가 아닌 다른 남자와 어떤 관계가 있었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일을 당했을 때 이러한 당황스럽고 이렇게 황당하고 이렇게 이해할 수가 없고 이렇게 고통스러운 일을 당했을 때에 예, 요셉이 어떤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소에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릅니다. 평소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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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다 좋은 사람인 줄 알지만 정말 이해관계가 딱 대립되어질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어려움이나 공경에 처해졌을 때에 그 사람의 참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 에, 닥쳤을 때에 요셉이 어떻게 대처했는가? 먼저는요, 오늘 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아멘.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그를 드러내지 않고 그러니까 가만히 끊고자 했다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요셉의 지금 생각은 뭔가 하면, 아, 마리아가 나와 약혼은 했지만은 실제로 마리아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고 어떤 남자가 마리아를 좋아하는가 보다 생각을 하고 자기는 그냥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는 어, 뒤로만 물러서는 것입니다. 이거는 왜 이렇게 하는가 하면요, 어, 원래 다른 남자하고 관계를 맺게 되어지면 돌에 맞아 어, 죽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자기는 싹 빠지게 되어지면 마리아는 정말 자기의 마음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하고 결혼할 수 있고 아이도 낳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요셉이 예, 드러내지 않고 빠지려고 한 것입니다. 이러한 이 요셉의 이 생각과 이러한 행위가 성경은 의롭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은 요셉처럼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럽지 않게 내가 살아봐야지 이렇게 결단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모두 적당하게 타협하고 숨어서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앞으로 신앙적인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아, 앞으로 참 큰일입니다. 예, 예배 드리는 거 그냥 이제 꽃감 빼먹듯이 한 번씩 두 번씩 뽑아 어, 그 빠지고 어, 그리고 또 예배 생활이 제대로 어, 되지 아니하고 어, 하여튼 그렇게 되어지면 결국은 자기의 신앙이 무너지고 자기의 생활이 무너지게 되는 거거든요. 네, 예배에 참석하지 않아도 아무런 의식이 없어요. 아무런 의식이 없고. 예. 이렇게 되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영혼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셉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가 하면은 요셉의 신앙과 인격을 보면서 야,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셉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고 훌륭한 신앙과 훌륭한 인품을 지닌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게 되면 구약의 요셉 못지않게 예수님의 아버지 이 목수 요셉도 정말로 훌륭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남의 허물을 덮어주고 감싸주고 다른 사람을 살려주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십구 절의 말씀 가운데서 드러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십 절 한번 보도록 합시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이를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자, 여기에 맨 앞에 보게 되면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이렇게 했어요. 요셉이 이 지금 일련의 일들을 생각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마리아가 나와 약혼을 했는데 임신을 했어? 그러면 다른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가 보다. 당황스럽고 혼란한 이러한 일들을 이 요셉이 생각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생각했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고 이것은 아주 깊이 생각했다, 아주 숙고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여기에서 요셉의 어떤 인품을 볼 수 있는가 하면 요셉은요, 경솔하지 않았어요. 요셉은요, 즉흥적인 사람이 아니었어요. 요셉은요, 감정적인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요셉은 그냥 행동 이전에 그냥 말이 앞서 나가고, 예, 말 전에 그냥 행동부터 앞서 나가고 그런 사람이 아니었고요. 이 요셉은 매우 생각이 깊은 신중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말을 막 확 내뱉고 행동부터 확 가고 난 다음에 우리가 후회한 적이 얼마나 많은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요, 이 일을 생각했어요. 깊이 생각했어요. 숙고했어요. 요셉은 이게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일까? 아, 여기에 무슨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 이것을 생각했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생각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어, 살아가면서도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야 돼요. 생각이 없으면, 예, 반드시 실수하게 되고 반드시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저희들도 아이들 키울 때에 저희 거기 그 아들을 키울 때는 엄마가 늘 키워봐. 생각 좀 하고 그렇게 말하고 <laughs> 생각 좀 하고 <laughs> 행동하고 <laughs> 늘 그렇게 하는 것을 저도 많이 이렇게 들었거든요.
이렇게 요셉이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요, 현몽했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꿈에 나타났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어, 이 당시만 해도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이 역사했어요. 꿈을 무조건 무시하면 안 돼요. 꿈은 어떤 꿈이 있어요? 우선 개꿈이 있어요. 이건 별로 예, 예, 쓸데없는 꿈이에요. 어, 어릴 때 엄마 나 무슨 꿈을 꾸었어 이렇게 하면 어, 그래? 크려고 그러는 거야 이렇게 해서 개꿈이죠. 예, 어, 꿈이 또 어떤 꿈이 있는가 하면 내가 간절히 바라고 원할 때, 간절히 바라고 원할 때 그것이 이 자아의 거기 의식 속에서 그것이 드러나서 꿈을 꾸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또 꿈은 어떤 꿈이 있는가 하면 구약과 이 신약 가운데서 이 현몽하는 꿈이 있어요. 이것은 계시적인 꿈이에요. 계시적인 꿈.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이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꿈이 있고 영적인 꿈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저희 아내 병목사하고 그리고 또 저희 교회 전도를 돕는 우리 전도사님하고 이제 세 명이서 부산 부곡순복음교회라고 있는데 거기 부산에 또 경남에 있는 그런 목회자들, 이게 이제 요 가까이 있는 분뿐만 아니라 저기 평택에서도 오셨고, 예, 김제도 오셨고, 대구에서도 오셨고, 우리 여기 양산에도 왔고, 그리고 또 이제 김해도 오고 그렇게 했으니까 이제 규모는 한 오십 명 정도 이렇게 모였지만 사실 전국 복음 전도자 그런 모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쭉 나누는 가운데 그 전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었기 때문에 한 여자 목사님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 목사님 제가 꿈을 꾸었는데요. 하루는 윤석전 목사님이 자기 꿈에 나타나더래요. 윤석전 목사님 알죠? 꿈에 나타나가지고 이제 내가 전도의 물품에 신경 쓰지 않도록 전도의 물품이 끊임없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런 꿈을 꿨어요. 꿨대요, 꿨대요. 예. 그러고 나서는 진짜 자기가 이렇게 전도하는데 전도 물품이 떨어지지 않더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래요. 뭐 이 꿈에 대해서 뭐 각자 반응은 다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하나님이 만약에 꿈에 나타나시면 깜짝 놀랄 테니까 목사님이 좋아하고 존경하는 목사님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해 주셨는가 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요셉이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납니다. 예, 꿈에 나타나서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뭐라고 부릅니까? 다윗의 자손 요셉아 이렇게 부릅니다.
예, 그냥 요셉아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 앞에 뭐라고 했습니까? 다윗의 자손 요셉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하실 때도 예수님을 부를 때 예수여 이렇게 부르지 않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천사가 말할 때에 다윗의 자손 요셉아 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요셉은 예, 앞으로 당신을 통하여서 이 메시아가 태어날 그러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암시하고 있는 그러한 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 요셉아 이렇게 주의 사자가 부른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여기 보시면 약혼한 사이인데 이미 너의 아내라고 천사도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어, 요셉은요, 어, 예수님의 어떤 출생의 비밀을 어, 먼저 알았던 사람이에요. 예, 뭐 마리아가 가장 먼저 알았겠죠. 마리아가 그 다음에 예, 마리아가 잉태된 것을 이제 알게 되었으니까 아, 성령으로 어, 잉태된 것을 이제 예, 마리아 다음으로 알았던 사람이 예, 요셉이었고요. 그리고 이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태어날, 태어날 예수님이 예, 바로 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라 라고 하는 것을 가장 먼저 알았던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태어날 것도 알았고, 그리고 또 어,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 예수님의 그 사역이 무엇인지도 알았고, 그리고 또 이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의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그것도 어, 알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믿음의 조상은 아브라함인데요. 이 신약적인 이 믿음의 조상은 누구인가 하면 바로 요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가장 먼저 예수님을 예수로 고백하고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믿었고, 그리고 또 예수님이 임마누엘인 것을 알았는가 하면 바로 요셉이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요셉은 앞으로 자기의 아내 이 마리아를 통하여 태어날 그 예수가 바로 구원자요 메시아인 줄을 알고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아, 이 요셉은 어, 그러한 사실을 믿고 또 증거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임마누엘 예수님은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실제하시고 구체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구약적인 그러한 의를 갖추고 있었고요. 그리고 신약적인 믿음을 최초로 가졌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신약 최초의 믿음의 사람이 바로 누구인가 하면 마리아와 더불어서 요셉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대단히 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 영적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모든 것을 다 합하여 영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적인 고뇌와 고통의 때에 깊이 생각하고 숙고하고 묵상했습니다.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이 요셉은요, 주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의 계시대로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를 데리고 왔어요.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어요. 않았어요. 천사가 알려준 대로, 어, 천사가 알려준 그 이름대로 예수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아들 예수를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뭔가 하면 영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영적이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 물론 산에 올라가서 막 기도하고 그냥 금식을 이렇게 맨날 며칠 이렇게 하고, 예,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보고, 이것도 영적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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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데 오늘 요셉이 영적이라고 하는 것은 삶 가운데 그가 취한 모든 행동들, 삶 가운데 그의 모든 일들이, 이런 모든 것들이 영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골의 목수였습니다.
그렇지만 이 요셉의 이러한 신앙과 이러한 인품, 이러한 것들이 바로 육신으로 오신 메시아의 아버지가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리아에 대해서도 살펴봤지만 마리아도 정말 순결한 그러한 여인이잖아요. 예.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아무나 예, 육신의 몸을 입고 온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게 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잠깐 살펴본 이 요셉을 보게 되면 요셉도 정말로 정말로 훌륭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이 부분에서 무엇을 알 수 있는가 하면 이 요셉은요, 예수님의 확실한 증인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기가 마리아와 아무런 육체적인 관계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요셉은 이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분명하게 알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마리아의 남편으로서 성탄, 예수님의 탄생의 전 과정을 다 목격한 사람으로서 천사의 계시를 받은 사람으로서 그는 가장 확실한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에서 증인으로. 예수님을 가장 처음 믿은 사람도 마리아와 더불어 요셉이었고, 자기가 믿는 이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가장 확실하게 증거하고 증거할 수 있는 사람도 바로 마리아와 더불어 요셉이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셉처럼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요셉처럼요, 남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생각이 깊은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요셉처럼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요셉처럼 생활 가운데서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요셉처럼 강력한 예수님의 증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